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라운드 위에서의 드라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중계방송 캐스터 배성재고요. 해설은 이명철 위원입니다. 자, 오늘은 챔피언스리그 리그 스테이지 첫 번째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올드보이스와 슬라비아 프라하의 맞대결입니다.
네, 대회 첫 경기입니다. 아무래도 약간은 긴장이 될 텐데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 보다 더 적극적으로 승리를 노리려 할 거거든요. 아무래도 분위기를 주도하는 팀이 유리할 겁니다.
올드보이즈의 오늘 선발 출전 명단입니다.
네, 사삼삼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세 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때려줘! 아, 위기를 모면하는 골키퍼입니다. 잘 밀어냈어요.
올라갑니다. 어, 키퍼 이 위치에서 놀라운 선방을 해냅니다.
와, 지금 반응이 굉장히 빨랐는데 어, 이거를 또 막아냈습니다.
페널티 박스 한가운데 어디로 차나요? 자, 옆으로 벗어나는 볼입니다. 자, 쉽게 내줘선 안 되는데요. 열렸는데요. 아, 멋진 캐치입니다. 아, 든든하게 골! 세컨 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키퍼의 선방이 있었습니다만 집중력을 잃지 않고 다시 꽂아넣었습니다.
네, 지금 다시 보면요. 골키퍼가 첫 번째 장면을 멋지게 막아냈지만 세컨 볼을 내줬거든요. 선방이 무색해지는 실점입니다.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Das Schloss muss nicht sein. Die Anreisen mit dem öffentlichen Nahverkehr ist ohnehin angenehmsten. Alle Infos zur Anreise auf unserer Internetseite. Danke.
아, 골대를 벗어납니다. 동점골을 놓칩니다.
그렇죠. 지금 간발의 차였는데 아, 그래도 지금 이렇게 계속 때려봐야 돼요.
역시 개인 능력이 출중한 선수죠. 박스 안쪽인데요. 골! 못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벌써 두 골째입니다.
자, 여기서 수비를 완벽하게 제치면서 기회를 확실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수비가 따라붙었는데 아, 득점으로 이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추가골이 터지면서 이 대 영이 됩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잘 찔렀습니다. 자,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아하.
옵사이드입니다. 아, 정말 간만의 차이였던 것 같은데요.
네, 이걸 놓치지 않았네요. 지금 침투와 패스 타이밍이 절묘했는데 약간 앞서 있었던 것 같죠?
바로 때릴 수 있는 위치. 자, 빈 공간을 공략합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그대로 슛! 골문을 지켜냅니다. 골키퍼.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자, 스로인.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뛰어드는 선수가 있습니다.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기회입니다. 역습 갈 수 있습니다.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상대 진영으로 빠르게 넘어갑니다. 절호의 기회. 수비가 잘 막았습니다만 계속 살아있습니다. 침착하게 걷어냈습니다. 자, 공을 계속 소유하지 못하네요. 벗겨냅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골! 다시 한번 골을 터뜨립니다. 세 번째 골! 득점력을 과시하면서 결국 해트트릭까지 달성합니다.
아, 정확한 스루 패스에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까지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슛이었습니다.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전반전에 크게 앞서갑니다. 이 분만 더 뛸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풀어갑니다. 깊숙하게 올렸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 확실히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팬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 선수죠.
네, 오늘 유독 슈팅을 아끼지 않고 많이 때렸거든요. 거기에 중요한 골까지 넣어주면서 정말 대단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프타임 감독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후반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위치. 자, 깃발이 올라갔죠? 공격 실패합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올라갑니다. 자, 그대로 노릴까요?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자, 이번 득점으로 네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자, 다시 보시면 원투 패스의 정석을 지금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사 대 영. 공을 빼앗깁니다. 차단합니다. 아, 크로스 의미가 없네요. 자, 주심 휘슬, 여기서 프리킥입니다.
아, 골문까지 멀지 않은데요. 오우, 자, 공은 아직 그라운드에 있습니다. 멋진 태클로 공격을 막아냅니다. 자, 어떻게 올릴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골키퍼 정면인데요. 살짝 넘겼습니다. 아, 이건 반칙입니다. 반칙 맞아요. 페널티킥. 아, 들어갔어요. 이 한 골로 피케이 전담 키커로서 클래스를 입증합니다.
네, 방금 페널티킥 장면이죠. 지금 골키퍼를 완전히 속이면서 비교적 쉽게 골을 만들었습니다.
오 대 영입니다. 오 대 영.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집니다. 오늘 경기 이제 칠십 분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일단 그대로 가는데요. 네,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라인으로 다시 복귀하려던 타이밍에 갑자기 패스를 받아버렸죠.
아,
위치를 잘 조절해야겠습니다.
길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제대로 봤어요. 아, 아직 위험합니다. 아, 정말 좋은 수비였는데요. 집중력이 대단하네요.
자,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여기서 끊깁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받아냅니다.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합니다. 아, 경기가 벌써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엄청난 경기력으로 상대팀을 압도합니다.
자, 득점을 만들어낸 역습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여기서 쐐기골까지 내줬기 때문에 자, 점수차는 너무 커 보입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오 분 남아있는데 자, 추가 시간이 얼마나 주어질지는 모르겠네요. 확실하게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양 팀에게 삼 분이 더 주어지는군요. 때려야죠! 때려야죠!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네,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챔피언스리그 첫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삼 점을 챙깁니다.
네, 첫 경기부터 결과가 좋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선수들도 자신감이 올라오거든요. 좋은 스타트입니다.